안녕하세요, 매커입니다. 아, 오늘은 곧 출시를 앞둔 육에서 칠 바로 추출되는 매커포트와 명품 hand mill로 불리는 코만단테 C 사십 사 세대 모델을 가지고 과연 어떤 분쇄도가 매커포트와 가장 잘 맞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제품 자체의 디테일한 리뷰가 아니라 분쇄도 테스트에 중점을 맞춘 영상입니다. 매커포트 자체에 대한 자세한 리뷰는 위쪽 카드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먼저 코만단테 C 사십 사 세대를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독일에서 설계 제작된 이 hand mill은 아, 금국의 수동 그라인더라고 부를 만큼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가장 큰 특징은 아, 보시는 것처럼 특수 합금 스테인리스 강으로 제작된 nitro blade bur입니다. 아, 이 버의 특징은 원두를 부수는 게 아니라 정밀하게 절단해주기 때문에 입자가 매우 균일합니다. 아, 저도 오늘 처음 사용해 보는데 아, 균일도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네, 또한 일 클릭 단위로 미세 분쇄도 조절이 가능해서 에스프레소부터 프렌치 프레스까지 정밀한 세팅을 지원합니다. 아, 제가 이전 삼 세대를 사용해 본 경험은 없지만 아, 사 세대 버전에서는 베어링 구조와 내부 설계가 개선되어 회전이 더 부드럽고 내구성이 강화되었다고 합니다. 확실히 회전력이 상당히 부드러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이런 특성 덕분에 원두 본연의 향미를 가장 깨끗하게 끌어낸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이제 본격적으로 매커포트와 궁합을 확인해 보겠는데요. 아, 오늘 실험은 세 가지 분쇄도 십, 십오, 이십 클릭으로 진행합니다. 사전 테스트 결과 십 클릭 이하는 너무 고와서 약간 과다 추출되는 경향이 있었고요. 아, 이십 클릭 이상은 과소 추출되는 경향이 있어서 테스트 범위에서 제외했습니다. 원두는 dark roast와 medium roast 두 종류를 나눠서 진행하겠습니다. 평가는 세 가지 기준으로 나누어 기록할 예정입니다. crema, body감, 밸런스. 아, 과연 매커포트에는 어떤 분쇄도가 가장 이상적인 결과를 보여줄지 지금부터 추출 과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dark roast 십 클릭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dark roasting입니다. 자, 먼저 영 점을 맞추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클릭을 끝까지 돌립니다. 핸들이 안 움직이죠? 안 움직이는데 클릭을 한 단계씩 풀어볼게요. 한 단계, 한 번 더. 보는 것처럼 핸들이 풀리는 여기가 바로 영 점입니다. 여기서부터 영 클릭입니다. 그래서 영 클릭부터 십 클릭까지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십 클릭을 돌렸습니다. 자, 분쇄를 했고요. 분쇄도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대략 보니까 삼백에서 사백 마이크론 정도 나오네요. 자, 닿아 보겠습니다. 자, 원두 좀 풀어주고요. 자, 이렇게 추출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추출이 잘 끝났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크레마층은 상당히 두껍고 진하게 형성됐습니다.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와, 단데요? 달아요. 일단 바디감은 상당히 묵직하고 정말 입안에 꽉 채우고요. 스모키한 향도 느껴지면서 와, 완전히 에스프레소 샷의 강렬한 맛, 그 다음에 스트레이트보다는 좀 라떼용으로 아주 적합한 분쇄도입니다. 어, 맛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커피 퍽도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오, 뭐 channeling 발생된 거 전혀 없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번엔 십오 클릭 진행하겠습니다. 다섯 칸 이동합니다. 분쇄를 해보겠습니다. 자, 십오 클릭 분쇄 굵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아, 대략 육백에서 칠백 마이크론 사이네요. 추출 잘 끝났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 크레마층이 더 두꺼운데요? 와, 정말 쫀쫀함이 아주 극대화됐습니다. 향도 좋고요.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맛을 봤는데요. 아, 확실히 크레마는 진짜 더 안정적으로 형성됐고 뭐 당연히 황금빛도 나고요. 바디감의 무게감은 아주 좋지만 십 클릭보다는 조금 부드러워졌고요. 어, 초콜릿 단맛이 되게 좋고요. 어, 여운도 깔끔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밸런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크 아메리카노나 라떼 아주 최고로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어, 정말 맛있습니다. 오, 십오 클릭으로 분쇄한 커피 퍽을 보겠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어, channeling 없이 커피 퍽이 나왔습니다. 이번엔 이십 클릭 넘어갑니다. 보시는 것처럼 클릭을 다섯 단계 돌립니다. 자, 이십 클릭입니다. 자, 이십 클릭 분쇄했고요. 한번 분쇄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아, 대략 구백에서 천 마이크론 되겠네요. 자, 추출 잘 끝났습니다. 자, 이십 클릭으로 추출 잘 끝났습니다. 와, 보신 것처럼 크레마 여전히 잘 나왔고요. 네, 크레마 색깔은 약간 옅게 나왔고요. 와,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궁금하네요.
음, 맛을 봤는데요. 네, 바디감은 가볍고 묽은 느낌이고요. 쓴맛은 약간 줄었으나 단맛도 함께 줄었고요. 근데 산미감이 확실히 잘 살아나는 구간이네요. 어, 근데 이제 다크 로스트 특유의 풍미가 희석되다 보니까 이십 클릭은 약간 호불호가 있을 듯 합니다. 연한 아메리카노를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일단 잘 추출됐습니다. 네, 이십 클릭으로 분쇄한 커피 puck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뭐 channeling 전혀 없고요. 이번엔 미디움 로스트 원두로 십 클릭 이렇게 분쇄했습니다. 자, 이렇게 추출 잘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추출 잘 끝났고요. 어, 십 클릭이고요. 확실히 미디움 로스팅은 향이 좋네요. 어, 야, crema도 보면은 상당히 곱게 잘 나왔고요. 쫀쫀하게 잘 나왔습니다. 어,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맛을 봤는데요. 바디는 좀 강하고요. 산미감이 살짝 잘 표현됐고요. 어, 전반적인 밸런스는 약간 다크 쪽을 선호하는 분한테 어, 추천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근데 확실히 단맛이 상당히 좋네요. 커피의 끝맛이 어, 단맛의 여운이 좋아요. 네, 맛있게 잘 나왔습니다. 자, 이번엔 미디움 로스트 십오 클릭으로 분쇄했습니다. 추출을 마무리합니다. 자, 이렇게 추출이 잘 끝났고요. 아, 확실히 미디움 로스트는 향이 좋네요. crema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추출됐고요. 자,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맛을 봤는데요. 밸런스가 너무 좋네요. 미디움 로스트의 십오 클릭은 누구나 호불호 없는 균형 잡힌 분쇄다라고 봅니다. 어, 정말 무난하고 맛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인 미디움 로스트 이십 클릭입니다. 추출이 잘 끝났습니다. 미디움 로스트 이십 클릭 이렇게 추출했습니다. 추출 아주 잘 됐고요. 보시는 것처럼 crema도, 어, 풍성하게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맛을 봤는데요. 아, 밝은 산미감이 아주 잘 표현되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좀 평범하지만 커피 본연의 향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 다만 다크 쪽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아, 추천하지 않는 구간입니다. 네, 이렇게 각각 단계별로 분쇄해서 맛을 봤는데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다크와 미디움 모두 아, 십 클릭과 십오 클릭 구간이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아, 십 클릭 쪽은 확실히 에스프레소에 가까운 세팅으로 어, crema가 풍부하고 강한 바디감을 보여줬습니다. 아, 십오 클릭 구간에서는 조금 더 부드럽지만 여전히 진한 추출이 가능해서 라떼나 또 진한 아메리카노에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아, 즉 이 십에서 십오 클릭 구간은 에스프레소의 농도감을 살리면서 다양한 메뉴에 응용할 수 있는 범용성 높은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게 가능한 이유가 바로 이제 코만단테의 특징 때문입니다.
아, 이 hand mill은 원두의 단맛을 정말 부드럽게 살려줘서 어떤 추출을 해도 기본 맛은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아, 물론 이제 가격대는 매커포트보다 좀 높지만 아, 그만큼 만족도가 큰 hand mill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메인 그라인더로 매일 쓰고 싶을 정도라서 아, 코만단테 전용 그라인더 키트을 살까 아, 고민할 정도입니다. 네, 오늘은 코만단테 C 사십 사 세대와 어, 매커포트 분쇄도 궁합을 직접 실험해 봤는데요. 아, 십오 클릭에서 이십 클릭도 어, 괜찮은 결과를 보여줬지만 앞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십에서 십오 클릭 구간이 훨씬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아, 코만단테가 원두의 단맛을 정말 부드럽게 살려줘서 평소에 느끼지 못한 맛을 느낄 정도였습니다. 아, 가격은 좀 부담스럽지만 그만큼 가치 있는 hand mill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 커피향 머무물러.